오늘은 제가 지금 건조기를 돌리고요. 아직 안 말랐어. 소량으로 돌렸더니 아직 안 말랐어요. 조금 더 돌릴게요. 건조기도 돌리고 빨래도 돌리고 일상적인 업무들을 빠르게 하고 지금 서둘러 나가는 중입니다. 그래서 날씨가 요새 되게 변덕스러워서 뭐 입을지 고민 많이 하고 옷 이것저것 진짜 많이 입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오늘은 간단하게, 너무 자켓 걸치기엔 조금 더우니까 조끼, 간단하게 조끼 활용하기 좋은 주머니 있는 조끼 입고 좀 정리했어야 되는데 너무 지저분하죠? 한번 볼게요. 마스크 어디 갔어? 오늘 제가 뿌영을 하러 갈 거거든요? 예약 시간이 다 돼가요 지금. 빨리 가야 돼요. 일단 이 마스크를 쓰고 왜 이렇게 자꾸 <laughs> 준비하는 거 찍는 거 너무 어렵네. 머리에다가 이제 오늘 샴푸를 못해서 머리 염색하러 가려면은 샴푸 안 하고 가야 되잖아요. 그래서 <laughs> 좀 악취 날 수 있으니까 이거 오랜만에 뿌리 헤어 미스트, 디올 헤어 미스트 이런 거 보겠습니다. <laughs> 너무 얼굴이 안 나왔어. <laughs> 이 정도만 각도가 이제. 안녕. <laughs> 아, 너무 숨차요. 자, 맨날 가방 거꾸로 했어. 가방 거꾸로 했어. 아, 그런 가방이요. 자, 가보겠습니다.
잠시 후
도건아, 꽃 어딨어, 꽃. 예쁜 꽃.
공원을 이용하는 시민분들께서는
안돼, 안돼. 이분이 안 되고.
이리 와. 아, 뿌니뿌니 갖고 내려오라 그랬다. 여기 데리고 있어봐. 여기.
아, 떼쟁이 테러봐. 야, 오냐, 떼쟁이. 야, 크니뿌니 떼쟁이. 실컷 마셨냐?
야, 크니뿌니 떼쟁이.
<laughs> 아, 잘했다. 그거 가지고 있어.